이번에는 맥매니아 1분 팁으로 단축 아이콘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맥 OS도 윈도우 OS처럼 단축 아이콘 기능이 있습니다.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맥 OS에서 대상 폴더를 추적해서 해당 단축 아이콘을 최신으로 유지해 준다는 점입니다. 즉, 해당 폴더의 이름이나 위치가 바뀌더라도 맥 OS의 단축 아이콘은 잘 작동합니다. 그래서 윈도우에서는 잘 안 쓰던 <laughs> 단축 아이콘을 맥에서는 많이 씁니다. 추가 팁으로 모하비에서는 단축 아이콘 만드는 단축키가 Ctrl Command A로 바뀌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휴.